와, 쭉 오, 막 테크 같은데? 안녕하세요, 트미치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자, 텍사스 휴스턴 날씨는 약 이십 도 정도 됩니다. 아, 텍사스 온 김에, 미국 대륙에 온 김에 어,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 전시되어 있는 전시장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어, 한번 찾아가는 걸 저랑 한번 함께 가보시죠. 자, 이 차 타고 갈 겁니다. 포드 엑스페디션. 차, 오, 등산하는 것 같아, 차가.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출발했고요. 어, 휴스턴 쪽에 동쪽 남부 쪽에 가면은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리그시티라는 데가 있어요. 리그시티에 제가 지금 사는 곳하고 약 사십칠 마일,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지금 한 시간 정도 거기 가야 됩니다. <laughs> 사이버 트럭이 뭐라고.
우회전입니다.
자, 잘 가보겠습니다. 지금 가는 리그시티 쪽에 테슬라 쇼룸도 사이버 트럭이 있는지 정확치가 않아요. 이게 사이버 트럭이 모든 전시장에 전시된 게 아니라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알 수가 없고, 전화를 해서 확인해 보려니까 전화를 받지가 않습니다. 그냥, 어, 자동응답만 계속되고 전화 연결이 안 돼서 일단 <laughs> 가보고 있습니다. 일단 가보는데 있을 수 없을지 확실치 않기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되네요. 일단 계속 가고 있습니다. 자, 미국은, 야, 시끄러, 조용해.
일 점 오 마일 앞에서 왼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미국은 교통체증이 없을 것 같지만 미국도 교통체증 있고 다 러시아워가 있습니다. 자, 차 밀리는 거 보세요. 여기 다운타운 쪽, 휴스턴 다운타운 쪽에 왔거든요. 그래서 차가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좀 중심부에서 아이 사십오 사우스로 내려갈 겁니다. 아이 사십오 중간에 사우스 쪽에서 지금 공사하느라고 와, 예정 시간보다 이십오 분을 더 가네요. 지금 거의 다 도착했고 한, 한 영 점 육 마일 정도 남았습니다. 진짜 사이버 트럭이 전시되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왔는데 없으면 안 되겠는데. 어우, 여기 맞는데? 테슬라 차량이 되게 많이 보이긴 하는데 전시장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어? 매장은 전시장은 저쪽인가? 야, 진짜 내려갔는데 지금 다행히 저기 앞에 사이버 트럭이 있습니다. 와, 안에 있을 줄 알았더니만 여기 테슬라 전시장이고요. 와, 태양빛 아래 있으니까 더 반짝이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쭉 들리고, 오, 막 탱크 같은데? 탱크 같아. 지금 프레이 옆에라서 뭐 노, 오디오 상태는 되게 안 좋은 것 같아. 우와, 이야, 이 스테인레스 페인트가 안 칠해진 거는 실제로 봤을 때 굉장히 눈이 부시지 않을까, 햇빛에 비치지 않을까 했는데 이 저 햇빛 밑에서 붙인데 그렇게 뭐 반짝이거나 그러진 않네요. 음, 보면은 그렇게 반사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약간 무광, 이야, 살짝 들어간 것 같아요. 이 스테인레스. 오, 튼튼해 보입니다. 자, 뭐 많은 리뷰 영상을 봤겠지만 뭐 타이어는 이게 커버 있고 머드 타이어식으로 했고 여기 에어 서스펜션 같고. 와, 지금 트레 옆이라서 오디오가 굉장히 안 좋아요. 시끄러울 거예요. 네, 안에까지는 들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다 모든 전시장에 이렇게 바리케이트를 쳐놔놨네요. 바리케이트? 이렇게 줄을 쳐놔놨네요. 여기가 문제의 그건 것 같아요. 여기 저쪽에 스위치 누르면은 문 열리는데 일론 머스크가 어, 열기가 굉장히 힘들어했던, 안에 들어갈 수 없는 게 참 아쉽네요. 사이드 미러 엄청나네요. 여기 또 약간 이 사이버 트럭처럼 이 세모 형태로 만들어 놨네요. 전체적으로는 느낌은 굉장히 크네요. 와, 오, 오 미터가 넘는 사이즈니까. 그 다음에 위에는 이게 면발광 되는 거고, 엘이디고, 이 밑에가 이 헤드라이트. 이쪽 보면은 센서 같은 거, 카메라하고 센서 이렇게 있네요. 가운데 아마 센서가 있는 것 같아요.
Let's see. I know on this one inside yesterday at about sixty percent. We brought it out about ninety percent.
와, 그리고 뒤에 뒤쪽에 의자를 어떻게 배치할지 모르겠는데 뒤에가 머리가 달 것 같은데. 어, 위에 이렇게 유리로 전망을 해놓고, 이쪽이 헤드라이트인가? 이쪽이 위에가 헤드라이트일 거야 아마. 후진등이 있고. 바퀴 사이즈 보세요. 바퀴 사이즈가 잠깐만, 이게 이팔오 육오 이십 인치 타이어네요. 굿이어 거고, 이런 저기 이쪽으로 어, 플라스틱 커버가 있어가지고 독특하게 여기에 딱 맞는 타이어를 개발을 한 것 같아요, 굿이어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딱 이 패널하고 플라스틱 커버하고 딱 맞죠? 굿이어에서 만든 것 같아요. 와, 이쁘네요. 이게 이쪽으로 완전 직선이라서 앞에 이 운전석하고 front하고 이제 굉장히 space가 많이 남네요. 와, 와이퍼 진짜 크다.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 타이어 와이퍼인데 저게 중간에 왔다 갔다 하면서 잘 닦아줄 수 있을지. 와, 이쁩니다, 이뻐. 전시장 안에 있으면은 좋았을 텐데 어, 시끄러워서 리뷰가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리뷰를 하기는 뭐 그렇죠. 제가 자동차 유튜버도 아니고 그냥 보는 거죠. 미국에 왔으니까. 아, 저쪽에 카메라도 있고 좋네요. 자, 미국의 테슬라 매장을 한번 들어갈 겁니다. 화장실 급해서 <laughs> 한 시간 반 동안 못 들어갔어. 안에도 있을까?
어, 이거 되게 조그맣구나. 그냥 두 대, 차 두 대 들어가 있고 막 밖에 사이버 트럭만 있네요. 네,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크리스마스 장식을 좀 했네요. 이런 스낵 갖다 놓고 모델 쓰리랑 모델 Y 지금 전시해놨는데요. 전시장이 너무 좁네요. 음, 아, excuse me, sorry.
Because it's not a loan. It's not going to give it back.
생각보다는 전시장 규모가 작아서 좀 실망이네요. 뭐 아쉽지만은 어, 이, 뭐 이게 촬영하기 좋은 환경이 지금 아니라서 일단 여기서 좀 가야 될 것 같아. 한 십 분 갔나? 한 십 분 갔네요. 한, 한 시간만 달려와서 십 분 보는 이런, 어, 황당한 경우가 있습니다. 알겠다. 안녕. 자, 트미치의 테슬라 사이버 트럭 실물 영접기였습니다. 그럼 안녕. 아, 그럼 가보겠습니다. 우와.